우리에게 필요한 건 바로 요거죠. 연남동, 망원동. 네이버가 안녕하세요. 네이버학개론 시간입니다. 제가 플레이스 처음 나오고 이게 뭐지? 라고 했고 본격적으로 제가 공부를 했던 게 2017년도인데 2017년도부터 2021년 지금 11월 29일 현재까지 네이버의 큰 흐름을 봤을 때 이번처럼 긴 시간을 가지고 뭔가 꿈틀꿈틀 로직을 손대는 거는 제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이쪽으로 갈까 말까, 저쪽으로 갈까 말까. 그런데 어느 정도 큰 물줄기는 잡힌 것 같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내년을 위해서 우리가 지금부터 해야 될 일, 그거에 대해서 네이버가 공식 발표한 문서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세는 스마트 블록이에요. 네, 이거는 뭐 부인을 못합니다. 그런데 이 스마트 블록을 어떻게 해야 생성이 되는 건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처음 네이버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우리가 어떤 부분에 힘을 더 써야 되나 그 얘기까지, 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됩니다. 자, 시작합니다. 카페, 맛집, 반려동물, 자동차, 게임, 여행 등 더 다양한 검색어에 스마트 블록 기술이 확대 적용됩니다. 네, 12월 초 PC 버전도 적용됩니다. 네이버 검색에서 스마트 블록 결과를 만나보신 적 있으신가요? 검색 의도가 다양해 사용자마다, 이건 뭐 제 영상을 보셨으면 다 아실 거예요. 제가 요 링크는 고정 댓글로 해드릴 테니까 눌러서 꼼꼼히 읽어보시고요. 우리에게 중요한 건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제가 중요한 것만 뽑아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마트 블록에 대해서는 제가 자세히 설명해드린 영상이 있으니까 저 위에다가, 여기 위에다가 제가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를 검색하면 뭐 이런 것들이 나온다, 이런 얘기죠. 이제 다 아는 내용이죠. 네, 우리에게 필요한 건 바로 요거죠. 연남동, 망원동. 네이버가 대부분 사람들이 연남동을 검색하면 뭘 원하는지에 대해서, 그런데 망원동을 검색하면 뭘 원하는지 대해서 자기네의 방대한 데이터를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검색 결과를 짜잔 하고 보여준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위드 코로나에 맞춰 연남동이나 가로수길에는 다시 디저트나 떡볶이, 데이트 코스와 같은 젊고 말랑한 블록들이 많이 생겨나기도 하고, 자, 주차 공간이 부족한 황리단길, 망원동에는 주차장 블록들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또한 안전하고 프라이빗한 여행을 선호하는 흐름에 맞춰 한적한 여행지와 관련된 새로운 블록들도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스마트 블록에 어떻게 생성을 해야 되나, 이걸 처음 얘기했어요. 네이버가. 자, 집중하세요. 검색어 문서 사용자 반응을 분석해 만들어진 다양한 블록들은 사용자들에게 더 편리한 탐색 도구를 제공하는 한편 창작자나 SEM에게도 더 많은 노출 기회를 제공합니다. 수많은 창작자 분들을 위해 의미 있는 콘텐츠를 생산할 수 있는 효과적인 가이드를 제공합니다. 네, 가이드를 제공한다고 했어요. 자, 구체적이고 명확한 소재를 중심으로 작성해 보세요. 구체적이게 작성을 해야 됩니다. 스마트 블록은 기존보다 더 세분화된 수만 개의 C rank 주제를 발굴해서 생성되기 때문에 두리뭉실한 컨텐츠보다는 구체적이고 명확한 컨텐츠. 그리고 엄청 중요합니다. 네이버는 이걸 제일 중요해요. 시의성, 시의성, 시의성이란 가장 최신의 문서를 좋아한다는 거예요. 가장 최신의 문서를 좋아하고 최신의 트렌드에 맞는 컨텐츠는 알고리즘이 빠르게 찾아낸다는 겁니다. 여기에 무슨 뜻이 숨어 있냐면요. 알려드리자면 꾸준한 블로그 리뷰, 꾸준한 영수증 리뷰, 이런 것들이 꾸준하게 이어져야 최신 시의성을 바탕으로 여러분들 매장이 검색될 확률이 더 높다는 거예요. 자, 첫 번째는 구체적으로 쓰고 시의성 있게 써라. 이게 해답이고요. 두 번째, 컨텐츠 장르별로 최적화된 형식과 구성을 고려하세요. 자, 예를 들어 후기 블로그는 우리 식당, 미용실 모두 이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여기에 해당이 되죠. 사용자 경험이 필요한 주제여서 후기 표현의 문서를 작성을 해라. 구매 가이드, 이거는 쇼핑몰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적어라 라고 나와 있죠. 여기 보면 정리된 팁이나 가이드 형식의 문서를 잘 찾기 위해 이런 식으로 쓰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좀 큰 변화가 뭐냐면 블로그의 검색 결과에서는 검색어와 직접적인 매칭이 되지 않더라도, 이 얘기가 뭐냐면 내 매장 블로그 글에 키워드가 없어도 분석된 장르에 맞는 요약문과 썸네일을 우선 보여주기도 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타겟 독자들이 관심 있어 할 만한 컨텐츠는 주목도가 더욱 높습니다. 검색어마다 다양한 스마트 블록들이 자동으로 만들어지고 있다. 맥락이나 상황을 고려해 성별, 연령대별로 각기 다른 순서로 블록들이 노출된다. 그리고 이 노출이 휴대폰만 되다가 모바일만 되다가 이제 PC에서도 이런 블로그로 나온다는 얘기예요. 요약을 하자면 스마트 블로그로 내 매장이 더 노출이 되려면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시의성이 높게, 트렌드에 맞게 컨텐츠를 제작을 해라. 그러면 여기에 중요한 게 뭐가 있겠어요? 네, 여러분들이 블로거들에게 어떻게 써라 라는 가이드가 핵심이죠. 뭐 1대1 코칭 받으신 분들은 뭐 이게 기본이니까 다 아실 거예요. 네. 그리고 컨텐츠 장르별로 최적화된 형식과 구성. 여러분들이 그 블로거들이 이런 형식과 구성을 맞춰서 글을 작성을 했나를 체크를 하셔야 되겠죠. 뭐 <laughs> 코칭 얘기가 나오지만 코칭 받으시는 분들은 이런 고민할 필요 없죠. 제가 모든 블로그 글들을 다 봐드리니까요. 저한테 보내주시면 이러한 양식에 맞게 썼나 이런 것들을 제가 다 checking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실력이 되는 분들은 매장에 블로그 글이 발행이 됐다 그러면 요 형식에 맞게 썼나를 체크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이게 제가 큰 블로그로 첫 번째 거 알려드린 거고요. 두 번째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플레이스를 위해서 어떤 부분에 신경을 더 써야 되냐, 네, 힘을 더 줘야 되냐. 네, 네이버가 짜잔 하고 발표를 했어요. 이게 뭐냐면 제가 누누이 강조하는 엔페이 예약 리뷰입니다. 엔페이 결제. 엔페이 결제에 대해서 요 네이버 예약 창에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너무 친절하게 분류해서 올려준 적이 없어요. 네이버가 1번, 2번 이렇게 여기 보시면 글이 몇 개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이버 뉴 네이버 주문 가이드를 이렇게 8개 상세하게 상세하게 알려준 적은 여태까지 단 한 번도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중요하다. 네, 이겁니다. 10월 19일 날 새로운 스마트 플레이스를 소개한다고 하고 28일 날 플레이스로 통합된다고 해놓고 그런 다음에 수정을 거쳐 거쳐 거쳐서 24일, 25일 날 이런 방법들을 여러분들에게 이거 보고 좀 따라해. 제가 이걸 하나하나 뭐 영상 많이 제작하려면 다 영상 제작을 그냥 하면 되지만 이건 뭐 여기 다 있는 건데 제가 뭐 굳이 뭐 만들 필요 있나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더 꼼꼼히 살피고 아, 요런 팁을 드리면 좋겠다 하면 그때 제가 영상을 찍을 거고요. 요것만 보셔도 충분히 수정이 다 가능합니다. 그러면 제가 수정을 하지 말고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했죠. 네, 아직도입니다. 아직도 수정을 하지 마시고 수정하는 방법들만 공부를 좀 해놓으세요.
공부를 해놓으시고, 그래서 최근에 이런 것들 때문에 오류가 엄청 많았던 겁니다. 10년 된 식당이 새로 오픈했어요로 나오고, 새로운 소식을 올렸는데 1년 전 게 오늘 것처럼 올라와 있고, 그러니까 오늘 게 뒤로 밀렸다는 거죠. 1년 전 게 올라와 있고, 미용실 스타일 사진 올렸는데 잘 올라가지도 않고 삭제도 자동으로 되고, 이런 일련의 현상들이 다 이런 거를 하려고 그런 과정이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건 바로 뭐냐? 엠페이 예약, 모든 업종 가능하신 분들은 엠페이 예약을 꼭 하셔라. 엠페이 예약을 하면 영수증 리뷰는 자동으로 따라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요게 굉장히 중요하다. 여기에 목숨을 걸어라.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거를 많이 했는데 안 올라간다고 걱정하지 말아라. 언젠간 반영이 다 된다. 다만 많이 먹으면 체하겠죠. 네, 다른 밸런스들은 맞춰줘야 되는데 그런 것도 모르겠다. 그러면 올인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내 역량의 7, 80%는 쏟아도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거 하나만 기억하세요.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는 네이버 학개론입니다. 감사합니다.